안녕하세요. 우분투 강의 시리즈 다섯 번째입니다. 리눅스로 뭘 할 수 있는지 공부를 할 거예요. 리눅스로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. 웹서버 만들 수 있고요. 메일 서버, 디비 서버, 클라우드, 에이더블유에스 이런 거 들어보셨죠? 다양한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고요. 코딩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은 코딩에 대한 내용이에요. C언어 코딩, C++ 코딩, 파이썬 코딩에 대해서 다뤄볼 거고요. 자바나 피에이치피, 제이에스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이후 시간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C언어, C++, 파이썬 코딩 할 겁니다. 파이썬은 디폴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C랑 C++ 컴파일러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그 설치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 거 잠깐 복습하고 갈 거예요. Time zone 설정했죠. Locale 설정했었거든요. root 변경하는 거 설정했으니까 잠깐만 복습 빠르게 보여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. 항상 이 터미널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저는 누구냐면 J예요. J. Root로 변경하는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sudo i 패스워드 J예요. 패스워드 엔터 치면 패스워드를 묻는데요. R이라고 주겠습니다. 이 시간 이후로는 일반 사용자 J는 패스워드도 J이고요. Root 사용자는 패스워드가 R입니다. R 아시겠죠? D package -l 한 다음에 더블유씨 -l 하면 개수를 셀 수 있었어요. 현재 설치된 패키지 개수는 오백칠십삼 개. 다음에 달력과 데이트 해보면 영어로 나왔죠. 이거를 우리가 바꿔줬었어요. 이거를 해결을 합니다. 바로 그냥 여기서 설치합니다. apt -y language pack ko 이걸 설치를 했었어요. 금방 됩니다. 끝났고요. 그 다음에 뭐를 바꿔주시면 되겠냐면 설정을 etc 밑에 default 밑에 locale 가서 보시면 lang은 en us 유티에프 팔이라고 되어 있죠. 이걸 바꿔줄 거예요. Update locale, 이거 하실 때는 대소문자를 가리니까 정확하게 잘 하라고 말씀을 드렸네요. kr 점 유티에프 팔 lc 메시지는 아, POSIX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보통 POSIX라고 읽죠. 그런 다음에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적용을 하려면 J, J 됐죠. 그러면 한글 locale로 변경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etc 밑에 디폴트 밑에 locale 열어보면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갑니다. Root 권한이 필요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사용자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파이썬은 바로 할 수 있어요. 파이썬 터미널을 보기 위해서는 파이썬 쓰리 이렇게 하면은 파이썬 삼 점 팔 점 이가 디폴트로 설치되어 있어요. 최신 버전이죠. 그럼 여기서 파이썬 명령어 아시는 분들은 그냥 내리시면 된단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 파이썬 되죠. 이 곱하기 십, 이 곱하기 팔 되잖아요.
백 마이너스 삼 되죠. 자, 이의 십 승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의 팔 승입니다. 파이썬을 끝낼 때는 quit 하시고 이렇게 종료를 해주시면 됩니다. 파이썬은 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파이썬 쓰리 버전을 확인해 볼까요? 그러면 삼 점 팔 점 이라고 나오죠. gcc 에러 납니다. G plus plus 설치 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루트 권한이 필요해요. su 마이너스 yum 마이너스 y install 지씨씨와 G plus plus를 설치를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yum이라고 썼군요. 여기는 apt죠. yum은 CentOS 명령어예요. 제가 잠깐 착각을 하고 이렇게 내렸어요. 설치가 끝났습니다. 혹시 이 설치 과정에서 오류가 난다면, 어떤 메시지가 보인다면 업데이트를 한번 해 주십시오. apt get update 이렇게 한번 내려주시면 됩니다. 혹시 오류가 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명령어를 내려주십시오. 그러면 자, 지씨씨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볼까요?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. G plus plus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고 들어가겠습니다. 디원, cd, 디원. 여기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만 코딩을 하겠습니다. a 점 c C 언어 코드인데요. 굳이 여러분들은 코드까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코드를 몰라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만 쓸 테니까 봐주십시오. 리눅스 짱. 너무 촌스러운가요? return 제로. 저장 종 gcc a 점 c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a 점 out이라고 하는 실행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. 실행하실 때는요, 바로 하면 command not found 나와요. 이거는 왜 그러는지는 나중에 공부를 할 거고요. 그냥 점 슬래시 붙여주시면 됩니다. a 점 out 이렇게 하시면 실행이 됐어요. 우리가 작성한 파일은 텍스트 파일이죠. 파일 a 점 c는 텍스트 파일이고요. 컴파일에서 만든 파일은 이엘에프 육십사 비트 실행 파일이다 라는 의미입니다. 윈도우식으로 얘기하자면 exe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. 코드 작성해서 실행되는 거 봤고요. 이거를 C plus plus 코드로 만들어 볼게요. C plus plus를 작성합니다. 참고로 이 a 점 out은 파일이 a 점 c여서 a 점 out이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. 그냥 생략을 하게 되면 디폴트로 a 점 out이 만들어집니다. 이거 어셈블리 때부터 내려온 거라요. 그러면 옵션을 주면 다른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. a 점 c 이렇게 하면 에이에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내용은 똑같겠죠. 이번에는 C plus plus 파일을 만들겠습니다. vi b 점 cpp sharp include iostream int main std cout C plus plus도 좋아요. C plus plus 좋아요. return zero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C plus plus 코드 컴파일 할 때는요, G plus plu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 바로 옵션을 줄게요. 마이너스 bb 한 다음에 b 점 씨피피라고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실행이 돼요. 이해되셨죠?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이 옵션을 생략을 하게 되면 a 점 아웃이 만들어진다고 그랬잖아요. 아까 거를 덮어 써버린 거예요. 아까 C 언어에서 만들었던 a 점 아웃을 C plus plus이 덮어 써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컴파일에서 C랑 C plus plus를 컴파일 할 때는 뒤에다 마이너스 O 옵션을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시는 게 저 아웃풋이라는 걸 의미를 해요. 참고로 윈도우에서 여러분 C 언어랑 또는 C plus plus 공부를 하시게 되면 비주얼 스튜디오 또는 Code Blocks, Dev C plus plus 이런 걸로 코딩을 하시겠죠. 거기에는 대부분 C plus plus 컴파일러고요. C 언어 컴파일러를 포함하고 있어요. C plus plus 컴파일러가 C 언어 컴파일러를 포함하고 있는데 리눅스에서는 다릅니다. 지씨씨라고 하는, 옛날에 정통적으로 유닉스에서는 씨씨였어요. C 컴파일러. 근데 여기에서는 지엔유 C, C 언어 컬렉션이라고 얘기합니다. 모아놓은 거예요. 여러 개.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. 이번에는 파이썬을 아까는 터미널만 봤는데 코드를 하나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썬 p 점 py 이렇게 간단하게 줄게요. 파이썬 코드는 뭐 해볼까요? 일부터 십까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뭐 항상 하는 코드죠. 자, sum은 영, for i in range 일부터 십일이라고 적어주면 되죠. sum 플러스는 i, print sum은 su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파이썬 코드는 컴파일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실행하시면 돼요. 파이썬 쓰리 p 이렇게요. 그러면 어, 오류가 났군요. Integer가 아니라 in이죠. in, in. 됐죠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버전 확인하겠습니다. 쓰리, 그 다음에 gcc, g plus plus 이렇게 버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. 파이썬은 삼 점 팔 점 이 설치되어 있고요. 지씨씨는 구 점 삼 점 영 최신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G plus plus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리눅스로 할 수 있는 일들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C 언어 코딩, C plus plus 코딩, 파이썬 코딩에서 결과 확인했습니다. 파이썬은 설치가 디폴트로 되어 있었고 C 언어, C plus plus 컴파일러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설치를 직접 하고 실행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에스큐엘라이트와 그 다음에 MySQL, SQL insert select 이런 걸 다 할 수는 없고요. 기본적으로 리눅스에서 SQL 설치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